자, 이번에 해볼 거는 이즈리얼이에요. 이즈리얼은 그렇게 많이 해보진 않았는데 그래도 약간 어떻게 보면 기본 중에 기본이죠. 그래서 이번엔 한번 mid 이즈리얼 한번 해볼게요. 아이 뭐야, 서포 걸렸네. 아유, 그러면은 뭘 해볼까요? 야, mid 내놔. 야, mid 내놔. 에라이 씨발, 안 주네. 이러면은 뭐하지? 제가 판테온을 평소에 많이 쓰거든요. 판테온 보여드릴까요? 한번 서포 판테온 해볼게요. 보통 저는 mid 판테온을 가거든요. 아니, 우리 팀 조합이 살짝 별로네. 탱커가 없네. 탱커가 없어. 아니, 상대방은 저기 탱커도 있고 저기 막 많은데 우리 팀은 딜러밖에 없네. AP 조합? AP는 나쁘지 않고. 근데 저기 가렌 상대로 괜찮으려나, 에코가. 에코 어떡하냐.
You are on the mirrored side of the map. The lanes are swapped. Welcome to Wild Rift.
야, 가자.
The heavens do not fear me because I am a god. They I am a man.
Minions have spawned.
아니 미친, 우리 팀. 아 맞다, 이거 mid 해놨어. 아, 이거 점화 들었다 실수로. 아니 근데 애쉬는 왜 점화 들어? 일단은 이거는 먼저 찍는 것보다는 저 새끼, 야, 저, 오, nice, 잘했다. 들어가고. 나쁘지 않죠, 이 정도면. 저, 그렇지.
First blood.
이 새끼 잡아.
You have slain an enemy.
이 새끼 잡아. 야, 씨발. 아, 좆까.
아니, 팀을 괜히 믿었어. 아, 내가 이래서 원딜한테 kill을 안 주고. 아니, 뭐하는 새끼야. 저걸 못 잡아 무슨.
Only to find it hidden.
아, 대단하다 진짜. 그냥 내가 먹을걸.
The past marches with me.
아, 진짜. 그거 먹어라 그냥 minion 니가. 아니, CS도 못 먹어 무슨. 아니, 저, 아, 답답하다 답답해.
Spear.
앙? 어, 좆됐다.
You have been slain.
야, 야, 잡아 잡아 잡아. Nice.
Enemy slain.
해줘 우리 팀 해줘. 해, 해. 가능? 지랄을 한다 그냥 우리 팀 씨발 그냥.
Ally slain.
아, 원딜 차이 진짜. 아유, 신짜오는. 야, 야, 저거 갈만한데. 야.
Enemy slain.
I will carve my.
아유, 씨발. 아니, 우리 팀 원딜은 씨발 사람이 아니, 아, 개새끼야 씨. 아유, 씨발. 야, 먹어. 아니, 진짜 다방면으로 지랄 맞는다 진짜 씨발. 아니, 이 새끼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거 씨발? 아, 원딜 잘한 새끼인 줄 알았는데 씨발 존나 못하는 새끼였어. 아, 족같다 진짜. 야, 아니 그거를, 아니 그걸 걸면, 아니,
It is not life.
아, 씨발 잘못 쳤다.
Ally slain. Killing spree.
The power of these gods is but an echo of our own.
에이, 야, 그치. 야, 이거, 아이 미친놈.
Enemy slain.
Nice. 궁을 굳이 해야 됐었나.
The spear points in only one direction.
아니, 그 잡은 게 어디야. 개새끼 경험치도 못 먹게 해야 돼.
Only defeat
아니, 이 새끼 또 레전드를 찍어라 그냥 씨발. 어휴, 진짜 약간 츤데레 같이 이런 것도 도와줘야지. 먹어 이거.
It is not.
근데 경험치를 안 먹어 이 새끼는 뭐. 괜찮아, 대포 못 먹었다 저 새끼들. 아니, 빨리 와. 아, 씨발. 야, 아니 그래.
I will carve my scars.
Rampage.
아유, 야, 씨발.
Enemy killing spree.
미안하다, 내가 죽였다 이거는.
I sought power on Targon's Peak, only to find it within.
용. 아, 씨발. 뭔 딜량이야 저거는 도대체. 아니 씨발 캐릭을 어떤 식으로 쳐만들어야지 씨발 저런 개사기 캐릭이.
Ally slain.
아, 이거 막아야 되나?
Marches with me.
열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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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진짜 안 오네. 아름답다 씨발. 씨발. 너무 나오니까 이거 집 한번 간 다음에 저 뭐야, 뭔 일이야.
It is not why I fight, but who I fight for.
오, nice. 아리 뭐야. 아, 뭐야, 아리쿤 뭐냐고. 야, 잘했다 이거.
Unstoppable.
취소 씨발.
Ally slain. Shut down.
야. 아, 야, 정글 차이 씨발. 정글 차이.
Enemy slain.
앙, 아씨, 제발.
Shut down.
Nice.
Into the heavens.
그렇지. 우리 팀 씨발 궁이 없었군. 궁 있었네. 그래 그래. 씨발 안 뒤지는 게 어디야. 어이 씨발 이게 맞아.
I sought power on Targon's Peak, only to find it within.
아니 이거 용을 쳐야 되는데 신짜오가
It is not why
Enemy slain.
불안하다. 오, 우리 팀 아리 좋아.
but who I fight for.
아니 야, 그거 궁 뺐는데. 아유 야, 오, 잡을 수 있냐? 가능? 아유 아깝다.
You have slain an enemy.
Spear punches only one way forward.
응, 같이 먹어요.
First turret destroyed. Top turret is under attack. Bottom turret is under attack.
아니 씨발 우리 팀은 그냥. 아니 야, 갈게, 갈 테니까 제발 지랄 마라.
Enemy slain. Ally slain.
아니 어떻게 잡은 거야 저건 또 너무 웃기네.
You have slain an enemy.
아 씨발 CS 왜 이렇게 안 먹어줘? 아 씨발 내 거야. 야, 아리가. 야, 저, 아, 까비.
Ally slain.
야, 직스 잡을 만한데 저거. 지 가려나 저거. 아유 까비.
Enemy slain.
개새끼 대가리 낀다. 아 씨발.
가능하려나 이거? 가능할 것 같기도. 에이, 설마 저거 따이진 않겠지. 설마 그냥. 에이, 정글인데 성장을 많이 했는데 저 새끼는.
Ally slain.
씨발.
Carve my scars into
신발 쓰고 이거 갑자기 와가지고. 럭스가 쌍년아, 뭔 문제야.
You are on a killing spree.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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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죄송해요. 아, 씨발 궁.
You have been slain.
아니, 이 새끼는 뭐해 진짜 오늘 씨발.
Shut down.
궁도 차 못 빼고 씨발. 아니, 난 궁 뺀 줄 알았네 이거. 그치, 우리 팀. 진짜 지랄한다 저 새끼는 씨발 아까부터. 아니, 신짜오가 이거 웃긴 새끼네 저거.
Enemy slain.
아니 씨발 궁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건 상식적으로? 아니 궁도 못 빼죠 무슨. 에코도 참 지랄 맞는다 이거.
Double kill.
아니 아리 뭐야 아리쿤.
Enemy slain.
아니 아리 누나
But an echo of our own.
이거 가줄게. 이건 위험하면. 나이스, 잘했다. 아이 뭐야 왜 이래.
I will carve my scars.
근데 가린이 있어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아니 우리 팀 뭐해? 야야야야야 미친. 아니 빠꾸가, 아니 저걸 씨발 저걸 사네 이 새끼도 참 레전드다 씨발. 아니 저게 맞네?
It is not why.
아니 씨발 진짜 레전드를 찍는다 씨발.
Ally slain.
아이 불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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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가능.
Enemy turret destroyed.
아 씨발.
I don't regret me grave.
아니 여기 안 와 아무도?
Middle turret is under attack.
아니 씨발.
Turret lost.
안 기모찌.
The past marches with me.
Enemy slain. Double kill.
나이스, 우리 팀 잘한다.
Enemy slain. Enemy slain.
아 제발. 아 씨발. 저렇게. 아유 괜히 썼다.
Enemy turret destroyed.
아유 타워 밀어주러 온 거야 이거.
Enemy slain.
오해노노.
Enemy turret destroyed.
근데 이거 첫 영상보다 확실히 좀 편해지긴 했다. 이제 전 거보다 확실히. 첫 영상 때 솔직히 너무 어색했어 이거.
It is not why I fight, I fight for.
야, 저 개새끼. 아, 지금. 아, 뭐야.
Enemy slain.
야, 아리 누나, 아리 누나. 쿨, 이거. Nice, nice. Nice, 아리 누나 잡아.
Enemy slain.
Nice. 이러면 서포트 할맛 나지, 씨발. 이래야지, 씨발. 이게 서포. 야, 가능하냐? 야, 아리야, 들어가야지, 니가.
Enemy slain.
앙, 씨발려나.
You have slain an enemy.
어디서 개새끼야. 아니, 개새끼, 저 레전드를 찍는다, 그냥. 야, 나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Double kill.
씨발.
Killing spree.
개새끼. CS 압수. 아, 씨발. 아유, 씨발. 가붕이 시체 위에서 그냥, 씨발, 기념이나 파야겠다.
Your team has slain the Rift Herald.
Nice. 근데 이거 용을 먹어야 되는데, 씨발.
It is not why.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씨발. 아니, 아리 누나랑 같이 있으면 무서울 게 없어, 씨발. 앙, 기모찌.
You have slain an enemy. Double kill. You are on a killing spree.
아, 야, 뭐야. 아, 벨트, 씨발, 잘못 샀다.
Ally slain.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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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갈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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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만해. 다시, 다시, 다시. 아니, 뭐야.
Rampage.
아, 아리 누나. 아, 아리 누나, 거기였어? 야, 이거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그렇지, 아리 아름답다.
Double kill.
아, 씨발.
Unstoppable.
이게 맞네. 아, 씨발. 기절, 제발. 아, 씨발.
Top turret is under attack.
아유, 이건. 아, 씨발.
You have been slain. Shut down.
아니, 뭐냐, 이거, 씨발.
Top turret is under attack.
아니, 진짜로. 개 족같다, 아니. 아이, 뭔 개사기챔이냐, 저거. 아니, 씨발. 아니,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억울하다, 억울해, 진짜. 아니, 바이는 씨발 1코만 나와도 딜량이 저딴 식으로 씨발 괴랄하게 나와. 근데 일단 확실한 건 이번 판은 뭔가 이긴 느낌이긴 한데.
Enemy turret destroyed.
It is not why I fight, who I fight.
저 대가리 다 깰 수 있는데, 대가리 다 깰 수 있는데. 야, 갈 테니까 가봐. 해보자. 들어갔잖아. 아리야? 아리야? 아리야, 대가리 다 깰 수 있다니까, 이거?
You have slain an enemy.
씨발놈이 개새끼가.
Dominating.
씨, 저 새끼는 왜 씨발 터지고 지랄이지?
Ally slain.
야, 저 개새끼, 저 개새끼, 나이스.
Double kill. Godlike.
아리 있으니까. 야, 이거 속박. 그렇지.
Killing spree.
나이스, 항복했죠?
Retreat from the enemy champion.
응. 아, 제발. 나이스, 살았죠? 아, 게임 쉽다, 쉬워, 그냥. 아리가 MVP 같긴 한데, 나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게 했다, 그냥 뭐. 아니, 근데요? 이번에 원래 아리, 아니, 이즈리얼 하려고 했는데, 씨발. 이렇게 되네. 뭐 나쁘지 않네. 아니, 원래 이즈리얼, 미드 이즈리얼 해보려고 했는데, 아이고. 서포 걸려가지고 서포 판테온 했네요. 야, 한번 티어 까봅시다. 어쪽은 뭐야, 이거. 오. 이게 뭔데, 씨발. 자, 실버 랭크 순위권에. 이 새끼 부계네, 씨발. 이 새끼 부계네. 이 씨발 이거 부계 맞네, 이 개새끼 저거. 말이 되냐 이거. 이 씨발 이거 안 나와 이거는. 야, 부계다 이거. 이 새끼 부계네, 씨발. 어휴, 어쩐지 존나 잘하더라. 이 새끼는 찐이야, 씨발. 이 새끼는 씨발 찐인 것 같은데. 씨발 이 새끼도 부계네, 씨발. 어떻게 10점이 나와, 씨발. 브론즈, 씨발 랭크 순위권 골드. 그러니까 이 새끼는 대가리 터질 수밖에 없지 그냥. 어휴. 1.3 씨발. 이 새끼 진짠가 씨발. 처참하네 이 새끼는. 근데 이건 그냥 tier가 낮아가지고 그냥 씨발 이긴 것 같고, 뭐 이번 영상은 그냥 뭐 여기까지 할게요.